아, 네.
보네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하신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제가 이제 아, 지금 이천일 년부터 아마 이비에스에서 활동을 해서 예, 그렇죠.
아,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되는군요.
거의 한 그 정도 됐는데 사실은 제가 이 길에 들어서게 된 계기 중에 하나 뭐였냐면 왜 우리 어렸을 때부터 갖게 되는 로망이 있잖아요.
네.
이렇게 맨날 듣는 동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음.
네.
사실 그것 때문에 저도 한번 방송에 나가고 싶었던 거예요.
아, 해볼까 이런 호기심?
다들 그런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나가면 일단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laughs> 모습인 것도 알고 좋아하시니까.
순수해.
예, 근데 그렇게 나가서 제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어느 한 학생이 수강후기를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후기.
예, 수강후기를 올렸는데 이게 이 친구가 굉장히 그 먼 그 섬, 낙도에 살고 있는 어느 한 학생이었어요.
아.
그 학생이 올렸는데 뭐라고 올렸냐면 어, 선생님, 저 솔직히 저도 옆에 친구처럼 사교육 인강 듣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돈 내고 비싼 강의 듣고 싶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 집은 그럴 형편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만 바라보고 갈 거니까 선생님 책임지셔야 돼요.
아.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우, 괜히 제가 다 뭉클하네요. 그 얘기 듣는데.
예. 그러니까 저도 그때 그 수강후기를 보고 제가 정말 망치로 뒤통수에 딱 맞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네.
왜냐하면 저는 그냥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니까 너무 좋아라고 자기 만족에 의해서 강의를 했는데 누군가에게서는 자기 인생을 걸고 나를 바라보는
아.
아.
그런 학생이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 이걸 이런 식으로 내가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대한민국에 있는 정말 유명한 인강이란 인강, 인터넷 강의는 제가 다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열심히 공부했던 거예요.
아, 남들은 어떻게 하나 벤치마킹.
그렇죠. 왜냐하면 제 강의 속에 그걸 다 담아가지고 제 강의가 돈이 없어서 듣는 강의가 아니라 돈이 있어도 들을 수밖에 없는 강의, 이걸 좀 만들어줘서 학생들한테 좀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강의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네. 요. 야.
그렇게 연구하고 준비를 했으니까 그렇게 유명한 스타 강사가 될 수밖에
네.
정말 진정으로 선생님의 마음으로 인터넷 강의도 하신 건데.
없었죠. 네. 음.
아, 짠하네. 갑자기 그 생각 나니까.
예, 어.
아우, 진짜 아니 저 그 학생 그 학생 한번 만나고 싶다.
<laughs> 네.
어떻게 예.
어, 너무 착하다, 우리 선생님.
예, 근데
예.
<laughs>
네.
우리 최태성 선생님 보면 또 제일 유명한 게 있대요. 우리가 정말 좋은 걸 보면 야, 이거 진짜 예술이다 이러잖아요.
음.
그 예술이다를 붙여서 판서하시는 거를 아트 판서.
아.
아, 진짜요?
아.
최태성의 아트 판서라고 해서 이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와.
네.
보고 싶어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면서요.
제, 네, 너무 좋아하죠. 아트판서 저 뒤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에, 굉장히 칠판이 이게 크죠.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그냥 옛날에 왜 고등학교 때 배우셨을 때 이렇게 선생님이 참고서를 이렇게 판서로 옮기시는 거
어. 어,
네, 네.
보셨잖아요.
어.
네, 저런 모습들. 저게 흐름이에요. 지금 쭉 보면 흐름이 나오는데.
이야, 아니 깔끔하게 공책 정리하듯이 칠판을 정리해 놓으셨네요.
<laughs> 그렇죠.
야, 빨간 분, 분필로도.
그것도 총천연색으로.
그렇죠.
어.
네.
옛날 고등학교 때 제가 이렇게 판서, 그러니까 판서 선생님 쓰시는 걸 이렇게 적는데 대부분이 이제 선생님들이 참고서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옮기시더라고요.
네.
왜 기억나시죠? 일하고 밑에다가 동그라미 일, 그다음에 기역,
네네네네.
음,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번호 붙여서.
맞아요.
그래서 아니 참고서에 있는데 이걸 왜 그대로 적으실까? 특히 역사는 흐름인데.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낙서하듯이 이걸
어.
아.
흐름으로 좀 구조화시켜서 이미지로 좀.
그러니까 이게 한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게 흐름이니까.
뭐가 있었고 뭐 다음에 뭐가 있었고
저
맞습니다.
이게 틀을
틀을 틀을 기억하게끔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그걸 연습을 했는데
오.
어.
그 제 학생 때의 어떤 그런 필요가 지금의 학생들한테도 연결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일종의 본인의 공부 습관을 어찌 보면 써먹으신 개념도
아하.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되는 거고.
특히 이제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예.
이렇게 판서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꼼꼼하게.
예쁘게.
맞아요,
예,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게 딱 맞아떨어져가지고 학생들한테 아트 판서로 좀 유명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저 학교 다닐 때.